자, 더 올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차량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더 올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. 연식 이십이 년 삼월식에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. 어, 차량 광고가는 이천삼백만 원 광고 나가고 있고요. 뭐 이 차량도 아, 아까 마-, 말씀드린 것처럼 보면은 기본 옵션 같은 경우는 추-, 어, 후측방 충돌이라든가 전방 안전, 후방 안전, 후측방 다 돼 있고요. 운전석, 조수석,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추가 옵션 같은 경우는 현-, 아, 현대 스마트 센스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투 들어가 있고요. 요 두 개만 하셔도 한 이백오십만 원 가량의 추가 옵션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리고 또 요게 좀 단점이 조수석 쪽에 앞도어, 뒷도어 두 개 다 어, 교환 이력이 있어요. 단순 수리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해서 금액도 좀 저렴하게, 어, 가성비 있게 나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. 네. 네, 채팅창에서 우리 준이님께서 우리 골든이 보고 진짜 색상 대박이다, 진짜 액티브하게 생겼다 해주셨는데, 오, 약간 레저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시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아, 그런 감성도 있고.
저 지금 봤어요. 하폭 논란.
학폭 논란, <laughs> 우리 은성 과장님 금선이라고 말씀하신 분 학폭 논란 있다고 지금 큰일 났네요.
<laughs> 음.
이제 학폭 논란 어, <laughs> 파묘되지 않도록 유의 부탁드리겠고, 우리 이세팔님께서 캐스퍼 몸살 나겠네요 했는데 우리 캐슈 주인 잘 만나가지고 싱싱 잘 달리고 있습니다.
아, 이쑤시개님과 방송. 음, 네, 알겠습니다. 음.
음. 자, 지금 기본 옵션이 어, 말씀해주신 것처럼 열선 핸들, 전동 트렁크, 후방 전방 감지기, 카메라, 뭐 smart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현대 스마트 센스, 멀티미디어 내비 투까지 들어가 있어서 가장 필요한 추가 옵션은 딱 알차게 들어가 있다고 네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 알차게 딱 정말 필요한 것만.
흰색 바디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어, 바디 컬러감 가지고 계시고, 지금 어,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엔진 미션 부분은 제조사 보증이 이천이십칠 년 삼월까지 네, 남아있는 부분 여러분들 좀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음.
지금 더 올 뉴 투싼이 저는 개인적으로 외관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주변에 투싼 탄 다음에 오, 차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내부는 또 어떻게 되어 있을지 한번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어, 갑자기 좀 좁으실까요? 창문만 열어드릴게요.
네.
잠시만요.
일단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타이어 크기도 되게 크다. 오, 지금 터보 차량이거든요. 터보 차량이라서 일반 차량보다 달리는 힘도 좀 좋으실 거고, 차량 내부 창문으로 한번 살짝 비춰보겠습니다.
어. 아우, 이게 제가 주차하는 게 아니라서, 아, 좀 좁은데.
우와.
제가 좀, 제가 좀 다리가 길어요. 아, 어필.
아, 아, 그래요? 어허.
일단 보시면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. 어, 이게 좀, 어, 전 차주분께서 카드 케이스를 해놨는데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빼드리게, 빼드릴 수도 있고요. 보시면 운전석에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조수석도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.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. smart cruise control 들어 들어가 있고, 뭐 반자율이라든가 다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. 음. 아, 이 정도면은 뭐 그 기본적인 요즘의 차량들을 보면 기본 옵션만 해도 다 잘 들어가 있어서 음.
오.
어뷰는 빠져 있고요. 일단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차량 상태 괜찮고요.
오, 근데 안에 공조장치가 내비게이션이랑 저렇게 일자로 딱 이어지면서 터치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오, 너무 예쁜데요?
음. 음. 네, 맞아요. 음.
내비게이션 창하고.
무선 충전은 빠져 있고요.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
오.
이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 투싼, 어, 가성비 차량 적극 추천드립니다.
네.
어, 괜찮은 것 같네요.
네, 연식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량이고 십만 이하로 지금 달린 차량이기 때문에 투싼 차량도 사실 중고시장에서 되게 많이 보시는 차량 중에 하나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좀 흰색 바디에 올뉴 투싼이면서 약간 사고 유무가 좀 있어도 가격이 좀 감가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 웬만한 기본 옵션은 다 이렇게 충전이 되어 있는 올뉴 투싼 이천삼백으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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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
일단 뭐 안전사양이라든지 멀티미디어 내비는 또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는 편의사양 같은 거 다 다채롭게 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.
음. 음. 맞아요.